안녕하세요. 하수구 팡팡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다른 현장에서 이쪽 현장으로 급히 이동했습니다. 자, 식당 하수구입니다. 물이 막혀서 잘 통이 안 된다고 합니다. 맛있게 음식을 만들었는데 막혔다고 합니다. 자, 사다리로 올라가서 위험하게 유도선을 설치하고 있어요. 고압 세척을 할 때는 압이 상당해서 뒤로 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조심하게 세척을.
나 떨어진다고.
입구부터 기름이 이렇게 몽땅 나오네, 호수에서. 이렇게 기름이 쩔었으니까 고압선이 들어가지 못하네, 배관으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반복을 하고 있어요. 참 위험하게 작업을 하고 있네.
안 나가. 아, 허리야.
늙어가지고 어깨가 아프다네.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가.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고압세척 돈을 깎아달라고 하면 안 될 텐데 항상 끝나고 나면은 돈을 깎아달라고 하거든요.
허리가 아프다고.
막힐 때는 빨리 해달라고 하고 돈 줄 때는 돈이 아깝고. 저 기름 봐봐, 기름. 잠깐 쉬는 시간에 커피 한 잔 마시러 가겠습니다. 이마트 24 편의점.
날씨가 아주 좋네. 확실한 작업을 위해서 저쪽 고압 세척선이 안 들어간 부분에 다시 타공을 해서 고압 세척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 내시경은 신제품이고 이 내시경은 조선시대 때 나온 내시경이거든요.
아, 지인지 거 지인지.
그래서 쪽팔려서 철수한답니다. 자, 결국은 소적으로 열지 못하고 꽉 졸아서 타공을 하기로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압 세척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이쪽 부분을 처음 했는데 이 라인 따라서 쭉 해서 저쪽에서 고압 세척이 안 들어가니까 다시 한번 여기서 타공을 해서 타공을 하기로 했습니다. 깔끔한 일처리를 하기 위해서 마음 편하게 철저하게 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고압 세척 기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을 이렇게 여기다가 많이 받아가지고 이게 엔진이에요. 엔진. 뱅가드 엔진. 미국에서 넘어온 뱅가드 엔진. 여기서 압력을 가해서
어? 잠깐.
저 고압선으로 해서 고압 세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기름이 나왔어요.
이름 엄청 많. 여기 이거 버려야 돼.
거의 뭐 젤이네, 젤.
못 써. 이거 다 이거 봐.
응?
형이 이거 찍어 이거.
젤. 그 호수 안에 있는 기름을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런 기름이 저 사장님이 밥을 먹고 가라네요. 진짜 먹고 가라는지 돈을 내고 가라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겠습니다. 자, 오늘 제일 고생 많이 한 사다리 위에서 온 사람.
예, 얼른 드세요.
네, 얼른 드시라네요. 자,
맛있게 드세요.
이게 매바. 자, 점심 먹고 두 번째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오늘 바쁘네요. 두 번째 현장은 어떤 현장인지 궁금해집니다. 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현장은 새로 인테리어를 하는 공사 현장이네요. 현장이 2층이라서 1층에다 차를 놔두고 고압줄을 2층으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창문으로 해서 고압줄을 올려서 이 고압줄을 이 배관 안으로 삽입하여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이 너도 사진 찍어봐.
자, 철거한 현장에 배관 내시경을 보고 있습니다. 이 곳도 한식 뷔페 자리였는데,
아니, 암덩어리가 있구만, 암덩어리가.
넣어봐, 더 넣어봐.
이거 안 들어가.
아니, 넣지 마. 그만, 그만.
안 돼, 안 돼.
빼가지고 수가 없어. 깨끗해가지고.
자, 고압 세척한 후에 배관의 모습입니다.
아, 좋아. 아주 좋아.
하기 전 모습과 하고 난 후의 모습은 천지 차이로
여기까지만 넣으면 돼.
아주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성공적으로. 이래서 고압 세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작업 어땠어요? 말을 못하네.
힘들어. 힘들어서 말을 못하네.
자, 오늘 작업 내용을 어떻게 생각해요? 침만 뱉고 있어요. 별로 힘들지 않은가 봐요. 말도 없이 담배만 피우고 있네요.
하수구가 다 힘들지.
한 명은 도망가 버리고. 자, 하나 더 세척을 하려고 합니다. 어디냐면은 2층에서 내려온 데서 내려와서 오수바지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을 한번 세척할 겁니다. 자, 기름 이렇게 몽땅 나옵니다.
오,
이게 보이시죠, 이거?
죽이냐.
거의 똥죽이네, 똥죽.
아니, 안 돌아다녀.
자, 건물 내부에서 더러운 것들이 나온 것을 이제 깨끗이 청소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까지 다 하면은 저희는 일을 마치고 철수하겠습니다.